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2.68% 하락하여 8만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잠시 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4.8% 급락해서 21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고요. 기아는 0.09% 상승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현대차가 0.2% 상승했고요. 신진 SM이 국내 최초로 구리 대체 소재를 개발 성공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S바이오메딕스는 파킨슨병 임상 결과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제주은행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해지면서 17% 급등했고요. 덕성이 15% 상승, CCS가 11% 상승하는 등 초전도체 관련주 상승 있었고요. 한컴 라이프케어가 경영권 매각 추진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SK이터닉스 7% 상승, 필옵틱스 7.6% 상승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장중 1,400원을 터치하면서 1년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고 달러 강세 그리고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등이 겹치면서 환율이 급등했는데요. 외환 당국이 공식 구두 개입에 나선 모습입니다. 당국이 공식 구두 개입에 나선 것은 1년 7개월 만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에 고통스러운 보복을 하겠다고 예고한 가운데 일부 방산주 상승이 있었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는 경영권 매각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4단계 자율주행 실증차를 운행한다는 소식에 자율주행 관련주 상승했는데요. 라닉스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장초반 급등했다가 6%로 마감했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역배열 중에 급등했지만 시장도 안 좋은 데다가 주도 테마도 아니고 역배열이기 때문에 고점 대비 반락이 심하게 나타나면서 윗꼬리가 긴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이 회색선 122평 부근에서 여러 번 부딪힌 걸 볼 수 있는데요. 역배열 중에 올라가면 저항에서는 반드시 분할 매도를 해야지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독일에서 하이브리드 초전도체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초전도체 관련주 덕성 15% 상승, CCS 11% 상승, 서남 5% 상승했습니다. 전저점 241선 부근에서 어제 지지 캔들 형태가 나왔고 오늘 장중 28%까지 급등했다가 플러스 15%로 마감을 했는데요. 낙폭 과대 상태에서 기술적 반등이라고 일단은 봐야 되겠고요.
5일선을 대량 거래로 올라탄 만큼 5일선 위에서 지지 움직임이 나오면 한 번 정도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을 거고요. 5일선이 깨지면 다시 241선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CCS는 전저점이자 121선에서 지지 후 상승이 나왔는데요. 21선과 이 윗꼬리가 있는데 이 전저점을 갭으로 깨고 갭을 메우지 못하고 윗꼬리 만들고 내려왔는데 그 자리가 강력한 저항이 될 수 있겠죠. 미 국채 10년물 금리가 급등을 했고요. 미국 증시의 공포지수라 불리우는 변동성 지수 빅스가 작년 10월 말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중국이 미국산 칩을 사용 금지한다는 소식에 엔비디아 등 미국 반도체 관련주가 하락하면서 국내 반도체 주식들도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JNB가 18% 하락, DI 15.8% 하락, 최근에 많이 올라간 주식들이 많이 빠진 거죠. JNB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박스 상단 지지 후에 급등을 했는데요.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오늘 급락을 했고 이 박스 상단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 단타 매매 한번 해볼 수 있을 거고요. 박스 상단에서 만약에 매수했는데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깨지면 손절을 해야 되겠죠. DI가 최근에 사상 최고가에서 매물 소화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 큰 한파동에 대한 조정이 시작된 상황입니다. 지난번에는 21선 지지시도 나오다가 21선이 깨지고 약 31선 저지바 부근에서 다시 바닥을 만들고 올라갔는데요. 이 최근 급등에 대한 조정이 일정 부분 나오고 나서 가격 조정, 시간 조정, 기간 조정이 지나고 나서 지지 확인 후에 다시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연봉 차트인데요. 사상 최고가를 힘있게 돌파를 했고요. 첫 조정 파동, 조정이 충분히 나오고 난 이후에는 저점 매수 기회를 적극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한미 반도체도 4% 하락하면서 5일선을 깼습니다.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직전에 5일선을 회복한 양봉 하단부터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시간이 지나면 21선이 올라와서 만나게 됩니다. 지난번에 21선 지지 후 급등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전저점 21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도 3일 연속 하락인데요. 지난번 3월 달에는 21선에서 급등이 시작됐고요. 3월 말에는 15일선 부근에서 지지 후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15일선, 21선 위치고요. 전저점은 여기입니다. 이 15일선, 21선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 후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오늘 장중 8%까지 하락하다가 전저점 부근에서 아랫꼬리를 달았는데요. 이 전저점 지지를 내일도 확인하면서 지지가 나온다면 단타 공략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시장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15일선, 21선 돌파 장대양봉 하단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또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필옵틱스는 반도체 차세대 기판으로 부상하고 있는 유리기판 제조용 장비 출하에 러브콜 쇄도한다는 소식에 7% 상승했습니다. 필옵틱스는 유리기판 테마의 대장이었고요. 최근에 3박 4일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15일선과 이 사상 최고가 돌파 장대양봉의 중심에서 어제 지지가 나오면서 어제 오늘 상승이 나왔고, 오늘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5일선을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유리기판 테마는 시장 때문에 조정이 나온 것, 그리고 많이 올라서 조정이 나온 것이지 죽은 테마가 아니고요. 그래서 의미 있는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에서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맞고요. 혹시라도 시장 때문에 빠지더라도 빠졌다가도 올라갈 힘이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오늘 5일선을 올라탔고 내일 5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시장 때문에 빠질 때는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 기억하시고, 필옵틱스는 계속 추적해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 기억하셔야겠습니다. 테슬라가 전 세계에서 인력을 10% 감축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5% 넘게 하락했는데요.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올해 시장이 상승할 때도 2차전지는 좀 소외되어 있었죠. 지금 시장이 하락할 때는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소외된 주식을 미리 사서 보유하기보다는 바닥을 확인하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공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제주은행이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자 17% 급등했습니다. 저 PBR 테마로 급등을 했었고요. 조정 이후에 또 한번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는 계속 횡보하고 있던 제주은행인데요. 오늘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터졌습니다. 거래대금이 무려 5,700억 터졌고요. 전고점보다 거래대금을 더 많이 터트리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제주은행은 이 앞에서 들어온 강력한 매집 세력이 빠져나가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당연히 이 상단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을 해야 되는 건데요. 상단에서 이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조정이 깊게 나올지 얕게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이후 흐름을 추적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이런 엄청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은 분명히 의미가 있고 이후에 조정을 거치다가도 한 번 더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진 SM이 구리 대체 소재 개발 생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구리 가격이 급등하면서 구리 관련주 급등했는데요. 신진 SM의 구리 대체 소재 탄소 와이어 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건데 오늘 주가가 크게 반응을 했습니다. 약 1년 반의 박스권을 형성했었는데요. 오늘 대량 거래 장대 양봉으로 살짝 경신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 외에서는 2% 정도 하락하고 있고 내일 요 부근에서 전저점 부근에서 분봉상 지지가 나오는지도 확인해야 되겠고 이 1년 반 박스를 확실하게 돌파한다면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다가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S바이오메딕스가 파킨슨병 치료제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지난 4월 12일에도 S바이오는 파킨슨병 치료제 이슈로 급등을 했습니다. 어제 윗꼬리를 길게 달았었는데요. 그 자리가 어딘가요? 바로 상장 첫날 시초가입니다. 12일날 영상에서도 이 상장 첫날 시가 부근에서 저항을 확인해야 된다, 매물소화 과정 확인해야 된다 설명을 드렸는데 어제 거기서 고점을 형성하고 윗꼬리를 달았는데 오늘 매물소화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5분봉 차트로 보면요. 어제 고점이자 이 부근이 상장 첫날 시가고요. 24,000원이 사상 최고가 자리인데요. 그 부근에서 어제 한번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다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간 흐름입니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지만 매물을 소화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고 파킨슨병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후 조정시 매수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SK이터닉스가 신재생에너지 관련 매출이 본격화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시장 하락하는 가운데 7% 상승했습니다. SK이터닉스는 상장 초기에 엄청난 급등세가 나타났었죠. 그때 영상에서도 회사 내용도 좋고 힘이 원체 좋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조정이 며칠 나올 수 있는데 한 번에 죽을 가능성보다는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설명까지 드렸었는데요. 여기 전저점 부근에서 한 차례 상승했다가 정확히 5일선에서 다시 빠졌는데요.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전저점을 지키면서 다시 상승을 했고 저항받던 5일선을 오늘은 돌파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11선은 아직 회복하지 못했는데요. 전고점과 11선 매물을 소화하면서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요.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다시 빠질 수도 있는데 빠졌다가도 다시 올라갈 힘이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미국의 엔비디아가 21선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어제 2.48% 하락하면서 5일선 터닝 음봉이 나왔습니다. 고점이 낮아졌고요. 다시 한번 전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장기 상승 추세는 살아있는데 상승에 대한 조정이 진행 중인 겁니다. 전저점이나 61선 지지 확인 후 또 매수를 노려볼 수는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은 조정 중이라는 거죠. 14일 일요일에 올린 동영상에 S&P 500에 대해서 차트 설명을 자세히 해드렸는데요. 미국 시장이 주봉상 단기 조정에 들어간 상황에서 시장 대장주인 엔비디아도 조정 중이고 코스피도 10주 상승, 10주 상승 대등 수치 채우고 지난주 5이평을 깨면서 조정이 진행 중이잖아요. 당연히 상승이 많이 나온 SK 하이닉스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시초가가 5일선 아래에서 출발을 했고요. 5일선 아래에서 출발한 시초가를 깨면서 하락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5일선 아래에서 출발해서 시가를 깨고 시가 아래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하락, 반등, 하락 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단기 관점에서는 오늘 아침에 5일선을 깨고 시가 아래에서 움직일 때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21선 전저점까지 내려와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안정되면 21선에서 지지가 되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난번에는요, 정확히 33일선까지 빠지고 상승 추세로 복귀했습니다. 아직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33일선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 감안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장중 5분봉을 보면 21선 자리에서 하락이 멈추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저도 21선 부근에서 하락이 멈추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분할 매수를 했다가 짧게 청산을 했는데요. SK 하이닉스만 보면 21선 지지 이후에 상승 추세가 다시 나타날 수도 있지만 미국 주식시장이나 엔비디아나 코스피 흐름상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확인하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삼성전자는 어제 21선에서 아랫꼬리를 달았지만 오늘 시초가가 21선을 깼습니다. 시초가에서 이미 깼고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거죠. 8만원이라는 중요한 자리를 장중에 일시적으로 깼다가 종가로는 지켰는데요. 시장이 안정이 되면 8만원 부근에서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시장이 추가 하락한다면 이런 전저점까지 빠질 수도 있는 거죠. 사실 삼성전자가 아쉬운 부분은요. SK 하이닉스는 21선을 안 깼는데 삼성전자는 21선을 깼잖아요. 상대 강도가 약한 겁니다. 그러면 같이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 삼성전자 매수할래, SK 하이닉스 매수할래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SK 하이닉스를 우선적으로 매수할 생각이고요. 삼성전자가 SK 하이닉스보다 더 견조한 모습으로 바뀐다면 그때 삼성전자를 매수할 생각입니다. 혹시라도 시장이 하락하면서 이 자리까지 하락한다면요. 그 자리는 이제 61선이 올라오면서 만날 거고 갭을 만들었던 자리인데요. 시장 때문에 거기까지 빠진다면 그때는 좋은 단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전력 설비 그리고 전선 관련주 엄청난 하락세 나타났는데요. 최근에 워낙 많이 올랐죠. 많이 올라서 쉬어갈 만한 상황인데 시장이 급락하니까 단기 매물이 일제히 출회되면서 급락 나왔는데요. 재룡전기가 분명히 여기서 트랩 쌍봉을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열려 있었죠. 2만원에서 56,000원까지 단기 급등이 엄청나게 나오고 3파 형태가 나오고 쌍봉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HD 현대일렉트릭도 지난 4월 12일에 엄청난 대량 거래와 긴 윗꼬리를 만들었는데 오늘도 거래가 늘면서 장대 음봉입니다. 상승폭과 상승 일수가 길잖아요. 그러면서 고점에서 대량 거래 긴 윗꼬리와 장대 음봉이 나왔으니까 일정 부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쳐야 되겠죠. 전선 관련주 대장이 대원전선이었는데요. 기간 3일간 단일가 거래 때 올라가고 오늘도 또 올라가다가 고점 대비 급락을 했는데요. 당연히 월봉 저항 영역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3일간 단일가 거래 때도 오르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는데 저항에 근접했다. 당연히 빠질 수 있는 상황인데 최대 주주가 160만 주를 매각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장중 급락이 나왔습니다. 전선주가 완전히 끝장난 건 아니고요. 최근에 많이 올라서 조정이 시작되는 단계고 시장이 급락한 영향도 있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고요. 가온전선처럼 이렇게 이쁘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3, 4일 양호하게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겠죠. 또 바이오스마트도 최근에 이 초고압 변압기, 발전기용 동구리 소재 독과점이 부각되면서 급등을 했다가 조정입니다. 오늘 시장 급락하는데 5일선에서 나름 잘 버티는 모습이 있었고요. 조정을 거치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제주은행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시장이 하락하는데 제주은행은 하락하지 않고 횡보를 하다가 어제 장중 상승 시도가 있었는데 윗꼬리를 달면서 끝났었고요. 오늘 시초가가 4% 상승하면서 어제 고가 위에서 출발했습니다. 시가에서 힌트가 하나 있었고요. 장 초반 5분봉 상승 시도 나오다가도 눌렸는데 저점을 지키면서 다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 나왔죠. 아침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면서 저지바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장 시작 전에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면서 장 초반 강한 종목군이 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오늘 아침 8시 57분 기준으로 제주은행 예상가가 2.9%였습니다. 그런데 실제 시작 가격은 4%죠. 장 시작 전부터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전일 저항받은 자리를 지키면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 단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제주은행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요. 장 초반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특히 돌파 이후 지지에서 매수를 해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장이 안 좋아서 적당히 분할 매도를 했는데 생각보다 더 강하게 올라간 모습이죠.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제 주식 투자 여정은 그동안 험난했습니다. 주식을 잘하고 싶은 마음에 강의를 들었지만 하승훈 스승님을 만나기 전에 접한 두 명의 강사는 모두 가짜였고 사기 피해 이후 금전적 어려움을 겪으면서 강의 등록비는 저에게 상당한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 영상들을 보며 확신을 얻었고 결국 큰 결심 끝에 강의를 신청했습니다. 하승훈 스승님의 명확한 기법과 실질적인 매매 전략은 저에게 큰 자신감을 부여했고 과거의 상실감을 떨쳐내고 긍정적인 미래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5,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해외의 유명 주식 서적을 공부하다 보면 의문이 생깁니다. 한국 시장에도 이게 맞는가? 현재 한국 시장은 짧은 호흡으로 테마의 순환이 이루어지며 이벤트나 뉴스로 매일 새로운 급등주가 탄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과거에 수익을 냈던 매매 방식이 지금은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 변화하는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잡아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어렵지만 익숙해진다면 현재 한국 시장의 특징을 활용하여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하승훈의 급등주 테마주 아카데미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하면요. 신용대출 은행 관련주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SCI 평가정보 등 상승했고요. 일부 방산주, 한컴 라이프케어, 대성하이텍, 빅텍, 스페코 상승했습니다.
또 자율주행 관련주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코리아 FT 상승했고요. 초전도체 관련주가 낙폭과대 저가 매수세 유입되면서 덕성, CCS, 서남 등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신진 SM, 한컴 라이프케어, S바이오메딕스는 상한가를 기록했고 제주은행, 덕성 등 대량거래 장대 양봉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 신진 SM, S바이오메딕스, 한국석유, 코리아 FT, 테스. 오늘 코스피는 61선을 붕괴시키면서 2.28% 하락했습니다. 외국인 선물 매도 1조 1000억 출회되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고요. 외국인이 2,700억, 기관이 2,900억 순매도 했습니다. 코스닥은 121선을 깨면서 2.3% 하락했습니다. 외국인이 1,500억, 기관이 100억 매도했습니다. 상승 종목 230개, 하락 종목 1,340개로 하락세가 매우 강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0.5원 상승하여 1394.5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일제히 급락했고요. 미국 나스닥 선물은 소폭 하락 중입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현대차와 기아가 강보합으로 마감했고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엔켐이 4.9% 상승, 신성델타 1.4% 상승, 그 외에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보면요. 제주은행이 눈에 띄는 모습이죠. 17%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3위에 올랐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서 거래대금 상위에 주도 테마가 형성되지 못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전자, 현대차, LS일렉트릭, 포스코퓨처엠, L&F, 포스코DX, SK스퀘어, KB금융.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SK하이닉스, 기아, CJ제일제당, 삼성 E&A, 고려아연, 포스코홀딩스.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SK하이닉스, 삼성 E&A, CJ제일제당, LG에너지솔루션, 삼성전기, 고려아연, 대한전선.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알테오젠, 엔캠, 이오테크닉스, 에코프로비엠, 유진테크, 삼천당제약, 레이크머티리얼즈, GST, 자람테크놀로지, 레고캠바이오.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테스, 필옵틱스, 솔브레인, 하나마이크론, HPSP, 리노공업, 코리아 FT, 원텍, HLB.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테스, 솔브레인, 원텍, 하나마이크론, 메가스터디 교육, 파라다이스, 기가비스, HLB, 이오테크닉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